네, 플레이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진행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재밌게 화이팅! 오, nice. Good. 오, 좋아요. 아, good 슛, 슛. 아, 너무 좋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플레이, 플레이. 아, 여유 좋아요. Good. Nice. 오, good 수비. 오케이, 안 다치게만. 오, 개인기. 오, nice 골. 아이고, 마무리. 자, 중앙에서 시작할게요. 네, 플레이했습니다. 화이팅! 플레이. 자, 이제 시작했어요. 괜찮아요? 자, 시간 충분히 남았습니다. 오케이. 오, nice. 자, 서로 안 다치게만. 자, 콜 플레이 하시면 더 좋아요. Good. 오, nice. 연결됐나요? 아, 골대. 아, nice. Good 마무리. Nice 골, nice 골. 자, 중앙에서 다시 시작할게요. 플레이, 플레이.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조심, 조심. 아, 까비. 아, 좋아, 좋아. 자, 핑크도 하나 만들게요. 화이팅, 화이팅. 괜찮아요, 괜찮아요.
끝까지, 끝까지. 안 나갔어요. 자, 볼 나가면 키퍼 8번님 들어가시면 됩니다. 슛. 자, 양팀 8번님 들어가실게요. 키퍼. 네. 진행하시겠습니다. 플레이. 자, 멋있는 거 하나 치고 갈게요. 양팀. Good. 오케이, 하나씩만. 아, nice 수비. 자, 사이드 할게요. 화이팅, 화이팅. Good. 오! 아우! 어! 자, 블랙팀 확실하게 들어갈 때까지 플레이했습니다. 다음에 넣으시면 돼요. 아, 근데 잘 만들었어요. Nice. 헤딩! 와, nice. 잘 보셨는데, nice. 아유, 아유, 조심. 오! 아! <laughs> 까비, 까비. 자, 코너 하실게요, 코너. 자, 잘 막았습니다. 오케이, 화이팅! 오케이, 안 다치게만. 오, 한 번 더! 아, nice. 아, 이번에 들어갔습니다. Nice, nice. 자, 지켰어요, 이것도. Nice, nice. 자, 중앙에서 블랙팀 시작하실게요. 화이팅, 화이팅! 플레이. Nice. 어이, good. 오, 좋아, 좋아. 아, 열심히. 오, good.
Nice. Wow, 슛. Good 마무리입니다. <laughs> Nice, nice. Nice, nice. 저희 키퍼 한번 교체하겠습니다. 다시 1번님 들어가실게요. 1번님. 화이팅, 화이팅! 자, 할 수 있어요. Nice, nice. 오, 좋아요, 좋아. 자, good play 하시면서. 오, nice. Good. 오케이, 안 다치게만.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오, good. Good. Nice. 오케이. 아, 수비 좋아요. 화이팅, 화이팅. Good play. 출발. Good, good. 사이드 하겠습니다. 자, 아직 시간 좀 남았어요. <clears throat> 화이팅. 출발. 잡았다. 오. Wow, nice 마무리. Nice 골, nice 골. Good play, good play. 자, 중앙에서 시작하실게요. <clears throat> 네, 플레이. 괜찮아요. 화이팅, 화이팅. 자, 핑크 사이드 하겠습니다. 플레이. 오, nice. 오케이. 오, nice. 좋아요, 좋아. 아우, 슛. 키퍼 너무 잘 보신다. Nice. Good 슛. 오, 양팀 키퍼 너무 좋아요. 화이팅, 화이팅. 아, nice. 자, 이번에 볼 나가면 양팀 2번님 들어가실게요. 2번님.
아유, 조심, 조심. 오, 자, 코너 하겠습니다. 그쪽은 조금 미끄러워요. 키퍼 2번님 들어가실게요. 양팀. 네, 하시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나이스. 예, 화이팅! 오! 오, 나이스 골. 자, 블랙팀 키퍼 2번님 들어가실게요. Nice, nice. 두 골 나이스. 네, 플레이할게요. 자, 3분 정도 남았습니다. 3분. 자, 2분, 2분. 화이팅! Nice. 오, 조심. 오, 좋아, 좋아. 자, 서로 안 다치게. 아, Good play. Nice. 오, 좋아요. Good, nice cut. 주요차단. 오. 아, 까비. 아, 잘하셨습니다. 자, 다시 하나 차근차근 만들게요. Good. 화이팅. 자, 1분 남았습니다. 이번 쿼터. 여유 좋아요. Good. 오, nice, nice. 오케이. 오, nice 패스 마무리. 아, 까비. Good 수비, good 수비. 자, 코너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슬슬 막공 할게요. 막공. 오케이, 마지막. Nice. 자, 수비해야 돼, 수비. 아, 이거 수비. 하나 더, 하나 더. Good. 아우, 잘 만들었어요. Nice 골. 자, 쿼터 종료하겠습니다.